안녕하세요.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입니다. 오늘부터 이 새로운 곳에서 토요미스테리를 진행합니다. 자, 여러분. 피라미드라는 말을 들으면 생각나는 나라는 당연히 이집트죠. 그런데 이 이집트보다 더 큰 피라미드가 있다는 거 들어본 적 있어요? 최초의 발견은 1945년이었다고 해요. 에? 발견된 적이 있다라는 거예요? 네, 바로 이곳입니다. 이건 위성사진인 것 같아요. 그런데 그 1945년에 인근을 비행하던 한 조종사의 그 촬영에 의해서 결국 보고가 되게 됩니다. 사실 하늘에서 이게 관찰되기 전에는 땅에서는 그냥 자연적으로 형성된 산이라고만 인지를 했었다고 해요. 그런데 항공 촬영을 통해서 보니까 이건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피라미드였던 거죠. 근데 그게 어디서 발견됐냐고요? 바로 이곳입니다. 자, korea. 바로 여기, 우리나라가 여기 있어요. 빨간색으로 이렇게 쳐진 곳이 중국이고요. 중국의 바로 저 지역. 저기 있는 저 세모 지역. 제가 세모 지역 찾아놨는데요. 그 지역에서 이 피라미드가 발견된 거예요. 대박! 대박! 그러면 이 아시아권 문화에서도 지금 피라미드가 발견된 건가요? 네, 맞아요. 1963년입니다. 중국의 고고학자들은요, 난리가 났죠. 이 거대한 피라미드를 중국을 통일한 진시황의 무덤일 거라고 예상을 할 거죠. 그리고 발굴을 시작합니다. 자, 이건 모형 사진인데요. 이렇게 발굴을 하긴 했는데 1973년에 이제 발굴을 하다가 그 탄소 연대 측정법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어느 정도의 시간대에 만들어졌나를 알아내기 위해서 이제 그 고고학자들이 하는 건데, 그걸 통해서 알아보니까 이 피라미드는 진시황 때 무덤보다 수천 년 앞서서 만든 거예요. 그럼 진시황 때 게 아니잖아요. 대체적으로 지금으로부터 약 5,000년에서 6,000년 이상 전 걸로 밝혀졌다고 합니다. 근데 이건 황하 문명보다도 한 1,000년 정도가 빠르다고 해요. 그런데 문제는 지금 이 유적지는요, 중국의 공안에 의해서 철저하게 숨겨지고 있어요. 학술조사 불가능하고요. 중국에 의한 연구조차도 이루어지지 않아요. 이유가 뭐냐? 중국에서는 1960년대와 70년대 이 피라미드들을 발굴을 하다가 여기서 동이족의 유물들이 쏟아져 나오면서 발굴을 중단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동이족이 누군지 아세요? 동쪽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붙인 이름입니다. 중국 사람들 기준으로요. 그럼 중국 사람들 기준으로 동쪽에 살고 있는 건 바로 우리 조상들이죠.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 황하 문명보다도 어쩌면 고조선 때의 문명이 더 빨랐다는 게 드러나는 추측이 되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 이건 미스테리입니다. 저는 역사학자가 아니고 고고학자가 아니기 때문에 인터넷에서 이제 조사한 내용들을 가지고 기본으로 하는데 그냥 사실 전 이것만 듣고도 조금 설렜어요. 자, 중국에서는 이 피라미드의 접근 금지 명령을 내립니다. 그래서 여기서는요, 중국도 그렇고 한국 사람들도 그렇고 해외에서도 그렇고 이 피라미드들을 연구할 수가 없다고 해요. 그리고 사실 중국에서는 일부 고조선과 고구려의 그 영토까지도 중국의 역사라고 우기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곳에 대해서 철저하게 이제 금지를 시키고 있는 거죠. 심지어는 여기를 흙으로 덮고 나무로 심어서 위장을 하고 있기도 해요. 누군가가 막 찾아와가지고 피라미드 막 발굴할까 봐요. 그러다가 독일의 고고학자 하우스돌프 씨가 피터 크라샤라는 친구와 함께 여행객으로 가장을 하고 이 평소에 잘 알고 지내던 중국의 그 약간 장관과의 그 관계가 있었나 봐요. 이걸 이용해서 외국인 금지 구역으로 정해져 있던 이곳 피라미드 지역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걸 몰래 사진으로 담는 데 성공하죠. 나중에 중국 공안이 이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하우스돌프 씨를 검거하고 카메라와 필름을 다 압수를 했지만 다행히 그는 촬영 직후에 곧바로 이 사진들을 독일로 보냈죠. 그래서 이 계기로 서방 세계에서 중국에 있는 피라미드에 대한 존재를 알리는 데 성공합니다. 사실 이 피라미드로 인해서 세계 역사가 다시 써져야 될지도 몰라요. 정말 최고의 고고학 발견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미국을 포함한 많은 고고학자들이 중국 정부에 발굴을 허가해달라는 공문과 압력을 보냅니다. 그런데 중국이 어떤 곳이에요? 쉽게 되지 않죠. 중국은요, 원래 북중국 지역과 만주 땅에는 옛날부터 야만족들과 기마민족이 살았던 것이라 거기서 진보된 문명이 나올 리가 없어요 라고 말하고 그 독일 학자가 보낸 그거 다 조작된 거야 라고 발뺌을 한 거죠. 전해진 이야기에 따르면 그곳에서 발굴된 유적물들은 야만민족 또는 기마민족이 만들었다고 하기엔 굉장히 정교하고 웅장해서 설득력이 없어 보인다고 해요. 아무튼 중국에서 이렇게 계속 발뺌을 하다가 압력이 커지다 보니까 안 되겠다, 우리가 직접 발굴을 해야겠다라고 자신 자국의 팀들을 모으기 시작합니다. 이제 그걸 가지고 결과물을 내려고 했던 거죠.
자, 근데 그 발굴 작업에 이야기하기에 앞서서 사실 오래전부터 중국은 고구려의 역사를 어쩌면 그 중국의 역사에 그냥 스리슬쩍 편입시켜서 자국 학생에게 가르치고 있는 중이라고 해요. 그런데 중국에서 이제 발견이 될 수 있는 피라미드가요, 위로 갈수록 좀 낮아지고 이렇게 뾰족하게 되는 게 아니라 약간 낮아지는 스타일, 그리고 계단식 형태를 띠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건 만주와 한반도에 널려있는 고구려 때의 어떤 무덤과도 굉장히 비슷한 형태와 모양을 하고 있다고 해요. 이걸 학계에서는 들여쌓기 건축공법이라고 부른대요. 요런 스타일인데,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이제 요런 스타일인데, 이거가 한국에서만 찾아진다라는 거에 이의를 다는 학자는 없다고 해요. 그러면 이건 날짜가 5000년 전에 만들어졌다고 하는데 이 지역에서 이 문명을 가지고 이 피라미드를 만든 집단은 누구였을까요? 중국인? 몽골인 아니에요? 거란족? 오환족? 근데 그들은 완전 유목민이었대요. 그래서 유목민들은 정착을 하지 않으니까 이건 정착 문명하고 관련이 없는 거죠. 여진족? 유목민이죠. 5000년 전에 이 지역에서 거주하고 있었던 국가와 민족이 누구였냐는 거죠. 이 지역이 상당히 고조선의 지역과 가까웠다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게 고조선의 노란색 부분, 그 다음에 초록색 부분까지가 동이족의 분포 지역이에요. 동이족은 이제 우리나라, 우리 한민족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우리는 약간 바닷가 쪽으로 있지만 여기서 조금 더 내륙에 들어간 지역에서 발견이 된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추정해 볼 수 있죠. 이게 만약에 동이족의 유적물이라면 그 지역까지 우리가 있었던 게 아닐까? 자, 그러다 재밌는 게 이제 일어납니다. 1963년 4월이었어요. 발굴팀 36명이 중국으로부터 이제 뭔가 진시황의 무덤은 아닌데 이 유적을 조사해야 되니까 대기하라는 명령을 받아요. 그래서 이들이 대기를 하는데 조사단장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번 유적이 아주 우리에게 중요하니까 이 발굴 내용을 절대 외부에게 누설하면 안 된다고 신신당부를 하는 거예요. 자, 일행들이 넓은 평원 지역에 도착을 했는데 정말 이집트 피라미드처럼 거대한 피라미드들이 한두 개가 아닌 게 막 도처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 발굴단 모두 깜짝 놀랐죠. 중국에도 이런 게 있어?
자, 그들은 굉장히 그 자부심을 느꼈고 기쁨을 느꼈어요. 그래서 조사단이 4개의 팀으로 나눠져서 발굴 작업을 시작을 합니다. 먼저 가장 큰 피라미드부터 시작을 했어요. 세 곳이 더 있었는데요. 그 세 곳도 하나씩 하나씩 팀을 다 나눠가지고 발굴을 하기 시작했죠. 자, 이 거대한 벽돌 피라미드 지하 입구로 들어갔어요. 그랬더니 약 그곳이 3층에서 5층의 석실로 나눠져 있었다고 해요. 그리고 이곳에, 이건 이제 참고사진입니다, 여러분. 상층부 공간으로 들어갈수록 말과 마차를 막 그림으로 화려하게 해놓은 벽화를 발견할 수 있었고요. 그 안에서는 그림 유적들, 또 문자들도 발견됐고, 조각 6,000점, 맷돌, 절구, 생활 도구들, 그러니까 사람들이 살고 있었다라는 게 정확한 유물들이 발견이 된 거예요. 게다가 거기에 청동검과 활, 그리고 또 동물의 뼈, 음식을 해먹고 남은 동물 뼈 같은 거가 발견이 됐고요. 그 다음에 그 외에 상투 머리를 한 어떤 중앙 시신도 발견이 됐고, 그 호위하는 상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동상 같은 것도 대량 발견되었다고 해요. 너무나도 엄청나게 많은 유물이 여기에 막 있는 거예요. 이건 그 진시황 무덤 발견만큼이나 거대한 발견이었던 거죠. 그런데 이 발굴단이 이 유물들을 확인을 하는데 뭔가 좀 이상한 걸 느껴요. 그런데 약 한 70% 정도 이 이제 유물들이 파악이 된 그날 오후쯤에 이를 발굴하고 있던 발굴단장이 갑자기 야! 다 그만둬! 하는 거죠. 왜요? 이거 중국 거 아니야. 이거 조선인들 거야. 라고 얘기했다고 해요. 자, 그런데 이게 만약에 알려져요. 그러면 우리는 대중국인데, 응? 우리가 지금 차지하고 있는 지역에서 조선, 그러니까 중화 역사 이전에 조선의 문명이 발견돼? 자존심의 문제죠. 그래서 모든 발굴을 중단하고 유물들을 모두 그 자리에 두고 나가라는 명령을 받게 됩니다. 다 철수 명령이 떨어졌어요. 발굴단원들은 다 의아하게 생각을 했죠. 그런데 그곳을 떠나기 전에 공안들이 오더니 이곳에서 있었던 어떤 일도 발설하지 않겠다는 그 서약서를 다시 쓰게 합니다. 이 사건을 제가 어떻게 알게 됐냐? 당시에 피라미드 발굴 학자였던 장문구 씨가 임종 전에 마지막으로 증언한 내용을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여기 가져온 창과 칼 같은 건 사실 신라 고구려 때 많이 발견되던 형이라고 하는데 그때와 비슷한 게 발견됐다고 해요.
자, 그렇다면 중국에 이렇게 대충 산으로 덮어놓은 피라미드, 하지만 실제로 벗겨놓고 나면 층층이 쌓아 올린 누군가의 무덤이고 5,000년 전의 문명이 담겨있는 그런 곳이에요. 그런데 그 문명은 알고 보니 중국의 문명이 아니라 그들이 동이족이라고 불렀던 한민족의 문명이었다는 거. 중국 당국에서 여길 공식적으로 유적 발굴을 허가하기 전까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미스테리에서 가져왔습니다.